사과폰은 최대 십만 원, 우주폰 공짜.
최근 인터넷에는 스마트폰을 헐값 또는 공짜로 살 수 있다는 광고 문구가 자주 뜹니다. 심지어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추후 통장으로 현금을 넣어주겠다고도 하는데요. 막상 구매하면 이상하게 매월 십만 원이 넘는 금액을 납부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다시 물으면 현란한 계산법으로 영 원에 구매한 것이 맞다고 되풀이하는 그들. 공짜폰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매월 납부하는 통신비는 단말기 할부금과 이통사 요금으로 구성됩니다. 출고가 백오십구만 오천 원짜리 핸드폰을 사고 이통사의 팔만 원짜리 파이브지 요금제에 가입했다면 매월 단말기 할부금과 통신요금 팔만 원을 더해 십사만 육천사백오십팔 원을 납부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런데 통신비를 낮출 수 있는 공식적인 할인이 있습니다. 단말기 할부금은 공시지원금이, 통신요금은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각각 적용됩니다. 소비자는 둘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고 중복 할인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공시지원금은 단말기가 출시된 지 오래될수록 비싼 요금제를 사용할수록 액수가 커지며 선택약정 할인은 무조건 한 달 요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깎아주는 방식입니다. 최신폰은 공시지원금 규모가 작아 단말기 값을 대폭 할인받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다수가 선택약정으로 요금을 할인받습니다. 요금 할인율은 무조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요금이 비쌀수록 할인 액수도 커지는데 눈속임은 여기서 나옵니다. 요금 할인을 기기값 할인으로 퉁치는 것입니다. 여기에 카드 결합, 기기 반납, 인터넷 결합, 약정기간 삼십육 개월 연장 등 수많은 할인 조건을 갖다 붙이는데 이 조건들 역시 기기값이 아닌 요금에 적용되는 할인입니다. 결국 대리점이 주장하는 공짜폰은 기기값이 공짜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요금 할인과 기기 할인을 동시에 적용받는 일도 있습니다. 일부 대리점에서는 요금 할인을 적용한 뒤 불법 보조금을 풀어 단말기 값을 추가로 할인해줍니다. 대리점에서 가입자를 한 명 유치할 때마다 이통사로부터 리베이트 명목으로 판매 지원금을 받는데 이를 고객 유치를 위한 실탄으로 써버리는 것입니다. 소비자들은 발품을 팔아가며 성지를 찾지만 피해도 적지 않습니다. 불법 보조금으로 추가 할인 또는 페이백을 약속해놓고 잠적하는 경우입니다. 불법이라 먹튀 피해를 호소할 수도 없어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금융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다음과 같은 메일 주소로 질문을 보내주세요. 중앙일보 금융팀이 짧고 쉽게 정리해드릴게요.